아이폰 십삼 사전 예약할 수 있는 사이트 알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네이버에 옆커폰이라고 검색을 하면 휴대폰 성지 카페가 하나 나오는데요. 일반 대리점이나 판매점보다 훨씬 저렴하게 스마트폰을 구매할 수 있는 곳인데요. 예를 들어 Z 플립 쓰리는 사십만 원대, 아이폰 십이는 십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아이폰 십삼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겠죠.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지역의 휴대폰 시세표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. 구매하신 분들이 얼마에 샀는지도 후기가 올라와 있으니까 믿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매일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접하실 수 있습니다.